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천사백오십 일째입니다. 힘차게 모여쳐 보기 전에. 네, 오늘은 소수와 다수 그리고 꾸준함과 우직함 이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인간은 다수가 옳다고 하면 그걸 이겨내기 힘들죠. 그래서 다수가 옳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내가 그 다수든 소수든 그 의견, 그 철학에 대해서 내가 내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그 철학, 원리, 지혜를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그런 삶의 기준 철학을 끌려다니지 않고 내가 내 삶을 당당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그 철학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내시고 그거 기준으로 다수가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휩쓸리지 말고, 우리는 특히 다수가 얘기하면 휩쓸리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다수에게 근데 한번 잘못 휩쓸려서 정말 엄청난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일들이, 그리고 다수들이 한꺼번에, 예, 그런 어떤 대표적인 게 꾸준하게 뭔가를 하는 사람에게 이 사회는 특히 지금 이 빠르게 변해가는 이 에이아이 시대에 꾸준하고 우직하게 뭔가를 하는 사람에게 야, 그거 왜 그렇게, 어, 그게 밥이 나오냐, 돈이 나오냐, 쌀이 나오냐, 그걸 왜 그렇게 우직하게 오랫동안 아무런 뭐가 없는데 하는 거야 라고 자꾸 못하게 말리고 하는 게 이 시대의 트렌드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 긍정확언 처음 했을 때 정말 몇백 일 동안, 초반 한 백 일, 이백 일 동안에 주변에서 아니 그거, 어, 왜 그거 아침마다 하는 거냐, 어, 그 지-, 정말 저한테 밥이 나오냐 쌀이 나오냐 돈이 나오냐 이런 얘기를, 에, 많은 사람들이 했습니다. 하지만 전 처음 시작할 때 제 아내에게 에, 딱 얘기를 했죠. 전 이 원리를 알았습니다. 뭔가 천일 동안 꾸준하게 하면 분명히 여기서 밥이 나오고 돈이 나오고 쌀이 나온다는 걸 제가, 아, 알았기 때문에 제 아내한테도 그 얘기를 하고 이걸 시작한 겁니다. 저는 지금 제 수입의 거의 모든 원동력이 이 영상에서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의 효과도 있고 또 저 역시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외치고 하면서 제 안에서 열정이 사그라들지 않고 새로 솟아나면서, 그래서 저는 누가 뭐라 해도 이걸 우직하게 할 수 있었죠. 그래서 특히 이 꾸준함과 우직함에 대해서 주변에서 뭐라고 하시면 여러분, 특히 제 경험으로 가, 감히 말씀드리면 우직함과 꾸준함에 대해서 남들이 뭐라 그러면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남들이 자꾸 말릴수록 그걸 계속 해내시면 저는 오히려 여러분이 여러분 삶에 도움이 되는 그런 어떤 에너지를 결과를 반드시 얻을 수 있다고 저는 그쪽에 찬성 한 표를 던지는 바입니다. 그러니까 특히 다수의 얘기 중에 꾸준함과 우직함에 대해서 말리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의 의견을 무조건 무시하지 마시고 한번 잘 판단해보고 내가 어, 내 꾸준하게 우직하, 우직하게 하는 이유 그리고 이 결과에 대해서 한번 잘 생각해 보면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철학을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우리 다수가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는 걸 말릴 때에, 그럴 때에 한번 휘둘리지 않고 잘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철학, 독서를 꾸준히 하면 당연히 가지게 됩니다. 그런 철학을 가질 때까지 정말 휘둘리지 마시고 특히 우준함, 꾸직함은, 꾸준함은 우리 한번 계속해서 나아가는 그런 저와 만일동지 고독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앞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 먹는다. 난 소식한다. 난 건강하다. 구. 이렇게 꾸준하고 우직하게 레시피를, 음식을 개발했더니 내 음식이 K푸드에 이르게 됐고 전 세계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다. 십. 이런 지혜, 다수가 뭐라 한다고 해도 내가 끌려다니지 않을 수 있는 그 맞고 옳음, 무조건 틀리고 무조건 맞는 게 아니라 내가 판단할 수 있는 지혜, 이런 걸 반드시 길러야 한다는 이런 지혜들을 칠월 이일에 고전이답했다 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하여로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이 자신의 삶을 휘둘리지 않고 끌려다니지 않는 그런 지침서가 됐다. 수십만 부가 해외로 수출됐다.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만일동지 구독 여러분, 우린 이미 독서를 꾸준하고 우직하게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의 꾸준, 꾸준함, 우직함을 말리더라도 나는 기꺼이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받아라. 결국 이 바쁘고 빠르게 변하는 시대에 꾸준하고 우직한 힘이 나를 살리고 이 세상을 지배할 수 있는 힘이라는 그 믿음의 에너지를 받아라. 그리고 다수가 아무리 뭐라고 해도 그 의견에 대해서 내가 잘 판단할 수 있는 나의 철학, 굳건한 철학, 휘둘리지 않는 나의 철학을 가질 수 있는 그 지혜의 에너지를 받아라. 우리 우지, 우직하고 꾸준하게 만나요.